안녕하세요. 오늘은 드림렌즈 처음 사용하시는 분들을 위해 착용과 제거 방법, 그리고 안전하게 관리하는 방법까지 순서대로 차근차근 알려드리겠습니다. 아이 스스로 착용하게 될 경우도 많기 때문에 보호자와 자녀 모두 함께 봐주시고 필요하면 반복 연습을 해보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드림렌즈 착용 전 먼저 간단한 준비가 필요합니다. 세면대 배수구는 꼭 막아주시고 거울 밑에는 흰 수건을 넓게 깔아주세요. 착용 도중 렌즈를 떨어뜨려도 분실되지 않기 위한 중요한 습관입니다. 이제 손을 깨끗이 씻어야겠죠? 흐르는 물에 비누로 꼼꼼하게 씻고 깨끗한 수건이나 티슈로 물기를 잘 닦아주세요. 그 다음 렌즈 케이스를 열고 렌즈를 조심히 꺼내줍니다. 이때 렌즈 표면에 먼지나 찢어진 곳, 흠집이 없는지 꼭 확인해주세요. 이상이 없다면 식염수로 렌즈를 짧게 헹궈주세요. 이제 렌즈를 착용할 차례입니다. 렌즈를 편한 손가락 위에 올리고 다른 손으로는 눈꺼풀을 위아래로 잡아 벌려준 다음 렌즈를 검은 자 위에 조심스럽게 올려놓고 천천히 손을 뗍니다. 렌즈가 눈의 중심에 잘 맞았는지 시야가 흐릿하지는 않은지 확인해 주세요. 이상이 없다면 반대쪽도 같은 방법으로 착용해 주시면 됩니다. 렌즈 제거의 시작도 손 씻기입니다. 항상 렌즈를 만지기 전엔 손을 깨끗이 씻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. 손을 깨끗이 씻었다면 먼저 인공 눈물 한 방울을 점안합니다. 그 후 흡착봉을 렌즈 중앙에 부드럽게 밀착시켜 조심스럽게 떼어냅니다. 이때 흡착봉을 렌즈 중앙에 위치시키는 것이 어렵다면 렌즈의 중심보다 살짝 아래쪽을 밀착시키면 조금 더 수월합니다. 제거한 렌즈는 케이스 안에 홀더에 끼워주시고 끼워놓은 렌즈가 충분히 잠길 만큼 세정 보존액을 약 90% 정도 채워줍니다. 후에 단백질 제거제 한두 방울을 떨어뜨린 후 뚜껑을 닫고 살짝 흔들어서 용액이 골고루 섞이게 해줍니다. 반드시 렌즈를 용액에 1시간 이상은 담가두어야 세척이 잘 됩니다. 드림렌즈 관리 용액 교체와 렌즈 세척은 매일 해주세요. 렌즈 케이스도 세척해 주시는 것을 권장드립니다. 또 직사광선이나 너무 습한 곳은 피해서 보관하시는 것이 좋습니다.
주의사항 1번. 렌즈가 눈에 딱 붙어 잘 떨어지지 않거나 움직이지 않는 경우에는 인공눈물 2방울 정도 점안 후 다시 제거해 보세요. 또 렌즈가 검은 자 위에 있지 않고 옆으로 빠져 있다면 당황하지 말고 렌즈가 있는 방향의 반대 방향으로 시선을 옮깁니다. 이 과정을 여러 번 반복하며 눈꺼풀을 이용해 렌즈를 검은 자 중심부로 밀어줍니다. 렌즈가 원위치로 돌아오면 이때 흡착봉을 이용해 제거합니다. 렌즈는 절대 억지로 빼지 않습니다. 주의사항 2번. 만약 렌즈를 착용할 때 눈이 아프거나 불편하거나 시야가 뿌옇게 보이는 경우에는 혼자 고민하지 마시고 즉시 안과에 내원하셔서 진료를 받아보시길 바랍니다. 렌즈나 흡착봉, 케이스 같은 관리용품의 청결 유지를 잘 해주셔야 감염이나 눈병을 예방할 수 있습니다. 주의사항 3번. 만약 아이가 혼자 착용을 어려워하거나 무서워할 경우 눈에힘안과 드림렌즈 센터로 오시면 저희가 천천히 도와드릴 수 있습니다. 드림렌즈는 관리가 잘 된다면 아주 편리하고 효과적인 시력 교정 도구입니다. 오늘 알려드린 순서를 잘 기억하시면 누구나 어렵지 않게 착용과 제거를 하실 수 있습니다. 렌즈 착용 습관이 자리 잡을 때까지 꾸준히 반복 연습을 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도움이 필요하실 땐 언제든 저희 눈에힘안과로 문의 주시면 친절하게 알려드리겠습니다. 지금까지 눈에힘안과 백진학 원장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